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무가지티비의
붐비치 게임입니다.
아, 나무가지 아니지. 지나무가의
<laughs> 원래 나무까지인데 <laughs> 영어식으로 표현하니까 지나무가 됐어요.
하하하하. 자, 오늘 해볼 것은 일단 조각상 다 바, 만들어 놓을게요.
아, 거래상이 떠났네요.
저희가 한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한 중소보단 낫지만 그래도 좀 괜찮이 했거든요.
아, 거래상. 지금 레벨이 사십사입니까?
어, 아니! 그러면은 기지 업그레이드 아, 못하네요. 잠깐만요. 이백육십만 할 수 있었고 이백사십.
아, 혹시 누가 쳐들어온 거예요? 아니죠?
업그레이드 안하고 본부 업그레이드 했으면은 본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갖고
어, 그랬군요.
이 파이어 탱크 쓸 수 있었는데 이 이만 오천에다가
에이. 와, 빨간 탱크를 쓸 수 있었구나. 와.
대박이었습니다.
아니, 지난번에 그 탱크에 그, 그 탱크 포신에 노란색 달려있는 그 탱크는 이제 안 나옵니까?
아,
사거리가 길어가지고 되게 좋았었는데 그 탱크 나왔을 때 웬만한 기지 지금 다 깼었잖아요, 그때.
네.
아, 저는 그 탱크가 너무 그립습니다.
아홉 개 줬어요.
오, 다이아 부자 됐네요.
오, 여기도 아홉 개가 있군요. 이거는 별로네요.
어차피 들어갈 수도 없어요. 너무 깊어서.
에헷. 자, 오늘은 붐비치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 말해주시죠.
일단 뭐 붐비치는 쳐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당연하죠.
그렇죠.
일단
한 삼십오에서 한 사십오 사이에 있는 기지들을 목표로 해서 그 기지들을 한번 쳐들어가 봅시다.
사십오 밑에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요? 왼쪽에? 여기, 여기, 여기. 요, 어딨지? 여기 탄환 궤적. 탄환 궤적 사십일.
아, 전 유저 말하는 줄 알았어요.
<laughs> 이런 거를 해야 우리 데미지가 적게 나오면서 자원을 모을 수 있거든요.
Let's go! 아, 맞다. 사거리를 안 맞네? 대충 여기까지 오겠지.
아, 어차피 이거는 뭐 사십일이라서 그냥 대충 눈 감고 해도 이기는 거니까 편안하게 하세요. 나무까지님 실력이라면 뭐 이런 거는 진짜 식은 죽 먹기죠.
아니, 왜 메딕이, 아. 실수 메딕은 여기 파랑색 여기에 넣었어야 되는데 실수 잘못 넣었어요.
아, 확실히 붐비치는 내가 해봐서 그런지 이건 되게 편안하게 다가오네요. 아까 소울라이트는 도대체 뭐가 뭔지 하도 모르겠더니, 아, 이 게임은 역시, 역시 게임은 자기가 직접 해본 게임이 편합니다.
자, 깼습니다.
이겼네요?
예. 네, 깼어요.
이겼네. 아, 정말 우리 붐비치 게임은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. 정말 단순하고 게임을 하면서, 아, 세리머니 좋죠.
마지막 세레모니 가겠습니다. 자, 자, 자.
오, 세리머니. 아, 세 방 찍었습니다.
삼별!
트라이앵글 삼별, 트라이앵글 삼별.
자, 삼별을 해내고 말았습니다.
이야, 거의 뭐 삼별초 아닙니까?
갑자기 하니까 생각나는 게 클래시 오브 클랜이네요.
아, 이제, 이제 사십오 밑에가 없습니까?
자원기지는 있지만 자원기지는 좀 그래요.
그거 어렵잖아요. 그 노란색, 노랑 탱크, 그 포신이 노랑 탱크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사실상 깨기가 어렵죠.
우리 부대를 깰 수 없는 이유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.
아, 이게 원래 우리 자원기지였는데 뺏겨가지고.
이게 보초탑이 레벨이 한 십 정도 됐으면 깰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.
음,
그래서 안 돼요.
야, 이거
새로운 상대 찾을까요?
뭐 별 수 없죠.
네!
근데 찾아봤자 뭐 없을 것 같긴 한데.
아까보다 레벨이 아, 일이 더 높아요. 오!
<laughs>
오! 오!
그래도 아까 기지보다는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.
네. 이거 두 개 부수고 착탄으로 올라가서는 안 되겠네요.
맞, 아니요, 일단 이쪽 왼쪽 거를 먼저 깨야죠. 강화대포를 깨야 되지 않겠어요?
아니, 그냥 여기 이렇게 침투한 다음에 여기로 돌아가서 이거, 이거 두 개 부수고 남는 애들 여기 하면 되잖아요.
좋은 방법이긴 한데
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
연막탄이 얼-, 몇 개나 이렇게 나와줄지가 관건이에요.
그래서 우리는 힘의 가루로 바꿔.
힘의 가루 필요하죠.
탱크. 요거를 메디. 중요한 발사기. 아니, 보호막을
뭐 하는 겁니까?
그냥 막 한 겁니다.
아, 고수들도 한 번씩 이렇게 막 하겠군요.
으흠.
찡긋?
뜬금.
자, 지금 사십 분 있죠? 다이아 쓰겠습니다.
아, 힘들게 모은 다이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막 쓰기 있습니까? <laughs>
자, 여기에 희망가루도 막 발라줍시다.
와, 정말 다이아를 정말 물 쓰듯 쓰시는군요.
네, 제가 원래 또 그렇습니다.
응? 하긴 뭐 붐비치는 물 위에 있는 배를 치-, 어, 아니 배가 아니지 뭐지?
아빠 잘, 잘은 안 될 수도 있지만 일단 해보긴 할까요?
그래요. 해보세요. 뭐 다 그래봤자 뭐 몰살되는 거밖에 더 있겠어요.
기분 나쁘네요.
<laughs> 뭐 몰살 한두 번, 한두 번 당해봅니까?
벌써 에너지가 사탄의 힘이
오호, 지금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저 의도를 잘 모르겠네요.
침투하는 겁니다.
<laughs> 아, 좀 불안합니다. 에?
아이고, 메딕 다 죽어요.
<laughs> 좀 불길합니다. 오, 몰살각이에요. 오, 아직 에너지, 오, 에너지 아직 남았네.
아이고, 여기로 못 터뜨렸다.
오, 몰살각입니다. <laughs>
망했어요! 망했다고요!
아, 몰살각입니다.
망했어요! 망했어요! 어, 이거 잘하면 깹니다. 잘하면 깹니다. 이거.
오, 아, 강화대포가 터졌네.
이게 로켓 발사기 화력이 얼마나 되느냐가 중요한데 지금 메딕이 없어요.
이야, 아니, 방금 저 로발로 터트린 거예요?
로발로 탱크가 다 죽었어요.
이요.
아, 이게 로발이 사실상
야, 이게 힐러가 있어야 되는데, 메디, 어?
진작에 다 죽었어요.
메디요? 메딕이 없어가지고, 와, 이거, 치-, 아, 이거는 진짜 시간차로 질 것 같은데.
너무 아깝습니다. 여기서 메딕이 안 죽었다면 이길 수 있었어요.
아, 근데 또 몰라요. 로바를 지금, 로발이 터질 것 같은데?
한 개 터지면 뭐합니까? 여기 다 죽어갑니다.
아, 아깝습니다. 메딕이 한 마리만 있었어도 이거 이기는 건데.
네, 아까워요. 아,
아, 이럴 때 정말 메딕 한 마리만 있었으면 메딕의 소중함을 또 깨닫는 순간입니다. 아, 한 마리 외롭게 살아있네요. 곧 죽겠지만. 아, 참. 와, 정말 일 초 뒤에 죽겠군요.
어, 두 마리네? 두 마리 몰살당했는데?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아, 나 아쉽게 실패를 했네요.
아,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은 부대 증원하고 여기서 철수를 해야겠어요. 병사들이 많이 지쳤을 것 같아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오늘 붐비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안녕!
다음에 또 다시 붐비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